구독자와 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부산요양보호사협동조합 사무총장 최옥동입니다. 지금까지 화폐 수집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한 바람직한 방법을 제시하기 위한 코너로 우리는 왜 동전을 찾아다니며 어떻게 수집하는 것이 좋은가와 한국은행에서 발행하는 민트 세트의 가치와 발행량, 구매 방법 등과 수집가들이 외면하는 한국은행 발행 기념주화의 가치와 메달의 차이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이번에는 한국은행에서 발행하는 화폐의 역사와 동전 수집에 참여하세요에 대하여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컨텐츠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자와 조합원 여러분, 돈, 쩐이라고도 하죠. 그럼 돈을 어디서 만드는지 제대로 알고 계신가요? 돈을 시중에 푸는 곳은 중앙은행인 한국은행이지만 실제로 돈을 만드는 곳은 조폐공사입니다. 한국조폐공사가 세워진 지 칠십 년이나 되었는데요. 지금은 우리나라의 화폐 제조 기술이 세계적 수준이지만 옛날에는 돈을 외국에서 사오기도 했답니다. 외국 돈을 사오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돈을 외국 공장에 주문해 만들어 온 것이죠. 요즘은 우리나라 돈의 품질이 좋아 외국에 수출되기도 하지만 조폐공사가 처음 문을 연 천구백칠십 년 전만 하더라도 형편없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 돈이 해방 이후 지금까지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천구백사십오 년 일제에서 해방된 후 우리나라는 조선서적 인쇄주식회사에서 일 원권부터 백 원권까지 네 종류의 돈을 찍어냈습니다. 당시에 제대로 된 인쇄기를 가진 곳이 여기뿐이어서 어쩔 수 없었죠. 그나마 육이오 전쟁으로 이곳의 시설이 모두 파괴되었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재정경제부에 해당하는 일본 대장성 산하 인쇄국에 주문해 거기에서 만든 돈을 수입해다 사용했는데, 화폐는 철저한 보안시설이 갖춰져 있는 곳에서 찍어내야 하지만 당시 제대로 된 인쇄기를 가진 곳이 이 회사뿐이어서 인쇄회사에서 화폐를 발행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러다가 한국전쟁이 한창이던 천구백오십일 년 시월 한국조폐공사가 문을 열었습니다. 처음엔 제대로 된 공장이 없어 부산시에 있는 크레파스 공장을 인수해 인쇄기를 들여놓고 천원, 백원권을 찍기 시작했답니다. 전쟁이 터진 이후 물자는 귀해지고 찍어내는 돈은 많아지면서 물가가 가파르게 오르는 살인적인 인플레이션 현상이 벌어졌습니다. 이 때문에 우리나라 돈은 건국 이후 세 차례나 화폐 단위를 바꾸는 통화조치, 화폐개혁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화폐개혁은 화폐의 단위를 바꾸는 것은 물론 돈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일이라 극비리에 단행되었습니다. 화폐개혁을 한다는 정보가 새 나가면 사람들은 예전 돈의 가치가 떨어지기 전에 각종 물건과 부동산 등을 사놓으려 해 엄청난 혼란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 차례 화폐 개혁이 이루어질 때마다 처음에는 외국에 새 돈을 주문해 군사물자로 위장시켜서 국내에 들여왔습니다. 조폐공사에서 새 돈을 찍다 보면 비밀이 새 나갈 것을 걱정한 것입니다. 당시 인플레이션이 하도 심해서 정부가 조폐공사 인쇄기에 빨간 딱지를 붙여 돈을 만들지 못하게 한 적도 있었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이월 물가 상승률이 일백오십 퍼센트에 이르자 화폐 발행을 중단시켰고 이 조치는 시월까지 계속되었답니다.
해방될 때 원이었던 우리나라 화폐 단위는 천구백오십삼 년에 환으로 바뀌었다가 육십이 년 삼 차 화폐개혁 때 다시 원으로 바뀌어 지금까지 사용되고 있습니다. 질이 좋지 않던 우리나라의 화폐는 천구백육십사 년 부산에 있던 조폐공장이 대전으로 옮기면서 새로운 설비를 들어온 데 힘입어 좋아지기 시작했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에 세종대왕 초상이 들어있는 백 원권이 나왔는데 이 돈은 고급 인쇄 기술을 사용해 위조하기 힘들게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동전이 처음으로 만들어진 것은 천구백육십육 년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상평통보 같은 엽전이 조선시대에도 만들어졌는데 왜 그동안 동전을 만들지 못했나 이상하지요. 그 전까진 요즘 동전의 원재료인 소전을 만드는 기술이 없어서 미국 필라델피아 조폐국에서 수입했다고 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들어서 우리나라의 경제의 덩치가 커져 고액권이 필요하게 되어 천구백칠십이 년에 오천 원짜리, 천구백칠십삼 년 만 원짜리 돈이 나왔습니다. 그때까지는 일천 원짜리가 가장 큰 돈이었죠. 천구백칠십이 년에 나온 오천 원권에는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은화를 넣었습니다. 은화란 환한 빛에 비춰보면 지폐 왼쪽 여백에 나타나는 숨어있는 그림입니다. 위조 지폐를 만들지 못하게 하는 최신 기술입니다. 그런데 당시 나온 오천 원권에 그려져 있는 율곡 이이 선생님의 초상을 보면 서양인처럼 콧날이 오똑하고 매서운 인상을 풍깁니다. 그때 오천 원권 도안을 영국에 부탁했는데 영국인 디자이너가 이이 선생님의 동상을 바탕으로 원판을 도안하면서 자기 기준대로 초상화를 그렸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결국 이 돈의 초상화는 천구백칠십칠 년 유월 국내 화가가 그린 영정으로 바뀌면서 현재의 이이 선생님 모습을 다시 되찾게 되었다고 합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들어 컬러 복사기가 많아지면서 위조 지폐를 만드는 기술과 이를 막기 위한 조폐 기술이 함께 발전했지요. 천구백구십사 년에 나온 만원짜리에는 부분 노출 은선이 들어있습니다. 컬러 복사기로 이 돈을 복사하면 부분 노출 은선이 검은 줄로 나오게 된 것이죠. 현재는 오천 원짜리에도 이 은선을 넣고 있다고 합니다. 돈 만드는 기술이 이렇게 발전하면서 우리나라도 이제 어엿한 돈 수출국이 되었습니다. 칠십 년 전엔 외국에서 우리나라 돈을 수입해 썼는데 이제 외국 돈을 우리가 만들어 팔게 된 것입니다. 천구백칠십 년 태국에 수입정지를 처음 수출한 이후 지금까지 이십억 달러어치의 화폐를 수출했으며 올 들어서만 오천 달러 이상의 수출 실적을 올렸답니다. 컴퓨터 시대를 맞아 금융과 상거래가 전자화되면서 전통적인 화폐의 모습도 차츰 변해가고 있습니다. 전자화폐라는 새로운 개념의 돈이 등장한 것이죠. 전자화폐는 집적회로 아이씨 칩이 내장된 카드에 일정 금액을 넣어놓고 가맹점 또는 인터넷에서 사용하는 미래의 돈입니다. 조폐공사도 디지털 시대에 발맞춰 전자화폐 업체로 유명한 영국 몬텍스사와 손잡고 전자화폐 제작에 나서고 있으며 중국은 가상화폐 사용을 전면 금지하는 한편 세계 최초의 전자화폐 시대를 열기 위한 준비에 한창입니다. 앞으로 현재 사용하고 있는 지폐와 동전은 박물관에 가야 볼 수 있는 시대가 머지않았고 한류 열풍의 영향 등에 따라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 화폐의 소장 가치가 몇천 배 이상 상승하는 현상들을 조심스럽게 살펴보면서 다시금 화폐 수집을 통한 생활 속의 소확행을 실천하시는 것은 어떨까요? 구독자와 조합원 여러분들이 몇 년에서 수십 년째 수집하거나 보관하고 있는 동전이 있다면 부산요양보호사 협동조합 공오일 구구이 오공오공이나 이메일 칠공일일 실버 골뱅이 네이버 닷컴으로 문의하십시오.
부산요양보호사 협동조합 부설 화폐정보지원센터에서 국내외 사이트 등을 통해 고가로 판매할 수 있는 방법과 동전 수집에 관심이 있거나 소확행을 원하는 조합원들과 함께 정보를 공유하며 무의탁 독거노인들을 돕는 방법들도 함께 알아봅시다. 이상으로 부산요양보호사 협동조합 부설 화폐정보지원센터에서 한국은행에서 발행하는 화폐의 역사와 동전 없는 시대에 대한 강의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적으로 정부의 의료복지 정책과 조합원들의 수익사업에 대한 정보와 자료를 제작하여 요양보호사 티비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요양보호사 협동조합 네이버 밴드에는 요양보호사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받고 소통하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 밴드 찾기에서 부산요양보호사를 검색하면 상단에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밴드로 들어오세요.